네, 안녕하세요. 핑크돼지입니다. 자, 오늘 찍을 영상은 자, 주간 소환 선택 패키지 요거 두 개 구매해서 기존에 있는 이런 소환권 다 까보고 전설, 아바타 전설까지 한번 노려보는 영상입니다. 자, <clears throat> 구매 완료했고, 자, 뭐부터 까볼까요? 탈거, 룬, 무기 형상, 아바타, 탈거. 아, 방금 자다 깼는데 졸려 죽겠네요. <laughs> 요건 다 탈거로. 아니다, 일단은 요게 여기서 영웅 하나만 딱 플렁키에서 나와줘도 개이득인 부분인데, 제가 지금 두 개, 지금 영웅 두 개만 나오면 또 전설 도전이 가능하니까 자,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일단 수호석부터 고급 하나, 눈도 까고, 고급 3개, 고급 4개, 희귀 하나 더 줬네. 형상, 건빵, 룬 소환서, 오, 희귀 하나, 탈거, 고급 2개, 고급 2개, 고급 6개. 자, 그리고 플롬키 룬 소환권 최소 희귀죠. 3, 2, 1. 희귀 3, 2, 1. 아하, 희귀. 아, 여기서 영웅 떠줬으면 좋겠다, 진짜. 3, 2, 1. 따라! 아씨. 자, 형상 고급 하나, 탈거 고급 5개, 아바타 고급 4개, 고급 3개, 탈거 고급 4개, 고급 2개, 광명, 아, 녹차라떼다. 고급 4, 6개, 3, 2, 1. 희귀 하나. 자, 광명, 아유, 녹차라떼. 이거를 다 어쩔 수 없이 아바타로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수량이 부족할 것 같아. 기회는 6번. 자, 번쩍 3, 2, 1. 희귀 하나. 고급 2개, 고급 5개, 고급 3개. 아, 영웅이 하나 나와줘야 되는데. 고급 3개, 고급 2개. 아, 녹차라떼. 아유, 오늘 왜 이렇게 잘 안되냐. 다 깠죠? 아, 전설도 좀 못할 것 같은데. 2개 합쳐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아하, 2개. 아하, 하나. 안 되겠다, 전설도전. 하나. 두 번 가능한데 나오겠냐고. 3, 2, 1. 실패. 한 번 더. 3, 2, 1. 아, 전설도 좀 못하겠네요. 탈 거. 뭐, 영웅이라도 하나 주면 뭐, thank you인데. 4개. 하나.
두 번 도전 가능할 것 같은데? 두 번. 그치. 다 실패해도 한 번 더 도전 가능. 3, 2, 1. 하나 나왔다. 없는 거다. 거북이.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3, 2, 1. 오케이, 두 개. 보유효과, 그래도 하나 제감이랑 PHP 80 챙겨가네요. 확정 받고, 자, 보유효과 하나 더 챙겨갔습니다. 그래도 무과금은 아니네. 자, 형상까지. 형상도 많이 없네. 뭐 업적이 있나요? 아바타 하나 받을 게 있네? 잠깐만. 또 이러면 얘기가 또 달라지는데? 엠블라 있는 친구죠? 잠깐만요. 지금 보니까 보유중, 보유효과. 영웅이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러면 또 전설도전 쌉 가능인데. 오늘 뭔가 나올 필이거든? 잠깐만, 뭐 살 게 없나? 아, 영웅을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살 게 없네. 지금 룬이랑 가오석 때문에 딱히 살 게 없어요, 지금. 광명 탈거 패키지, 아바타 패키지면 하나 구매를 하겠는데, 탈 거는 딱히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룬, 가오석, 주간. 아무리 돌려봐도 살 게 없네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간 선택 패키지 이거 두 개 구매를 해서 일단 업적 보상으로 아바타 하나 받고, 그 다음에 합성으로도 일단 보유효과 하나 올렸네요. 제감 2%에 P80. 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